자, 그리고 지금 재판 지연을 여당 의원님들이 뭐 이재명 대표 재판 지연 얘기하면서 자꾸 얘기하는데요. 그 법원에서는 지금 여당이 얘기한다고 그 말이 맞다라고 쉽게 수긍하시면 안 돼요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지금 여당 의원 중에 누군지 제가 특정은 못하겠지만 상당수 의원들은 추경호와 같이 공범으로 이 내란을 공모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국회에서 표결하는데 들어보세요! 이 공범들이 어디서 함부로! 자, 들어보세요. 그래서 가결을 우리가 계엄 해제 가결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. 계속 본회의를 지연시켰어요. 그런 공범들이 지금 여당 의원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 여당 의원들이 무슨 짓을 하려고 했는지 아십니까?
들어봐요, 들어봐.
바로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어요. 무죄 선고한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당 의원이 지금 뭐 신속한 재판이니 뭐니 얘기하는 거에 그렇게 법원이 넙죽넙죽 대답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심각한 사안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. 제가 여당 야당 구별이 아니라 지금 내란죄 공범들이 하는 얘기를 쉽게 쉽게 받아들이지 마시라는 얘기라는 겁니다.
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.
자, 들어보세요.
안 들어왔으면 답을 하지 마세요.
들어보세요.
여기 찬성 표결하신 의원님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. 저는 찬성 표결한 의원님들에 대해서는 존경과 감사에 보내는데 찬성 표결하지 않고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대 시간 끌었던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추경호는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내란의 공범으로 처벌하게 만들 것입니다.
조용히 좀 하세요. 들어보세요.